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말씀 본문은 사도행전 8장 26절부터 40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35절부터 38절까지 제가 읽을게요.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없음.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해보면 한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빌립입니다. 빌립은 주님의 사자의 지시를 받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라. 그런데 그곳은 광야입니다. 광야. 왜 그곳 광야로 가라고 하신 걸까? 빌립은 갔습니다. 그곳에서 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는 마차를 타고 가면서 성경을 읽고 있었어요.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죠. 빌립은 그곳에서 그 사람에게 다가갑니다. 그 무엇을 하였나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광야에서 마차 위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가 읽고 있던 이사야서 말씀을 해석해 주면서 예수님을 전파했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세례를 베풀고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세례식을 하였습니다. 그곳 광야에서 물이 있는 곳에 수레를 멈추고 그냥 그 물로 빌립과 내시가 물로 내려가서 세례식을 하였습니다. 어떤 세례식보다 감동 있는 세례식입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와, 복음의 역사는 장소에 얽매이지 않는구나. 광야도 괜찮고 아무것도 없어도 괜찮구나. 예, 오늘 메시지, 복음의 역사는 장소에 얽매이지 않는다. 복음의 역사는 장소에 얽매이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복음의 역사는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지 장소에 달려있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이런 곳에서 그런 일이 아닙니다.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제가 예전에 결핵 요양병원에 심방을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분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다음으로 미룰 수가 없어서 그냥 곁에 있는 그곳에 있던 그 일반 잔에다가 물을 담아서 그걸 세례를 주었습니다. 잊을 수 없는 세례식입니다.
교회 예배당도 아니었습니다. 멋진 세례복이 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예수님의 이름이 선포되고 믿는 역사가 있었고 세례식이 있었습니다. 예, 복음의 역사는 장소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환경 탓하지 마십시오. 조건 탓하지 마십시오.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놀라운 사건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저경기도 복음의 역사는 장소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환경 탓하지 않게 하시고 상황 핑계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예수님을 굳게 믿고 그렇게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